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K님께서 질문해 주신 의문사 are의 축약 발음, 이번에는요, who are에 이어서 마지막 how are입니다. How are의 축약 발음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how are 그대로 발음되는 강형입니다. Strong, how are 이렇게 발음되죠. How are. 그렇지만 대화할 때에 조금 더 편하게 약하게 발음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약하게 발음되어지는 약형이 있습니다. 네, how, how라는 발음 그대로 하지만요. 조금 짧게 how, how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are에 해당하는 발음은 강형과 약형이 있지요. R 하는 발음에서 이젠 strong한 강형이었고 이제 약형으로 발음되죠. 그래서 힘 빼시고 아주 무기력하게 er, er 하는 발음 소리입니다. 이렇게 발음하셔서 how are, how are 이라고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 해볼게요. How are, how are. 네, 이렇게 발음하셔서 문장 속에서는 이렇게 how are, er 하는 리을 발음이 안 나게 더 이제 빨리, 더 편하게요. 이제 받침까지 소리가 다 나지 않게 하는 발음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한글에 보이시죠? How are. 그래서 저희가 how are, 약형에서 how are, er 하는 리을 발음까지 배웠는데요. 대화할 땐 원어민들은 정말 빨리 이렇게 발음을 하면서 이 er에 해당하는 이렇게 혀를 당기는 과정을 이제 조금 안 하고요. 빨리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how, 짧게 how 했던 발음을 how, how 이렇게 발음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오는 you라는 단어 발음 역시 강형은 you라고 발음되어지지만 편하게요. 약하게 발음을 하게 되면은 이야, 이야 라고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이어서 how are ya, how are ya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예요. How you doing? 그죠? 여기 doing 할 때도 ing 하는 이응 받침까지 하지 않고요. G가 이제 없는 것처럼 doing, doing 이렇게 발음됩니다. 그래서 빨리 발음하는 원어민들의 정말 이제 그 발음은요. 이게 How are you doing? 이렇게 이제 배우셨다면 듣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게요. How you doing? How you doing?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알고 계셔야겠죠. 그러면 대화 발음으로 조금 더 이제 약하게 하는 발음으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How you doing?
How you doing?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겁니다. 근데 느리게 하면서 이렇게 발음하진 않아요. 빨리 하기 때문에 받침까지 다 발음되어지지 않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발음은 빨리 하면서 How you doing? How you doing? 이렇게 발음을 하셔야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강형에서 how are 그리고 약형 how are, how are. 예, how are you? 여기서 how are 하고 how are you doing? 예, how are you doing? 이렇게 발음하셔도 틀리진 않는 거죠. 그죠? 그렇지만 이제 정말 빨리 발음할 때에 이제 미국 드라마나 이런 쇼나 이런 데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들리는 발음이 있어요. 이걸 드실, 들으실 수 있으려면 그 발음을 아셔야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의문사 여섯 가지 이번에 마지막이죠. How are, how you, how you doing? 까지 발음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 많이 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